싶어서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오늘 저희들이 후보자에 대해서 뭐 헌법적 소신이나 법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식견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려면 적어도 일반 추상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답변이 아니더라도 답변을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까 우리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뭐 법원에서 국감 준비할 때 일타 강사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5마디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진행 중인 사건이라 답변하기 곤란합니다. 앞으로 사건이 접수될 수도 있어도 답변하기 곤란합니다. 뭐 그 말씀 저 법원 구성원들에게 적절한 방법으로 전달하겠습니다. 뭐 구체적인 답변 준비 못했는데 오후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만 준비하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후보자도 번호판 한 3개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답변 드리기 곤란하다. 제가 답변 드리기 적절하지 않다. 심도 있게 고민해 보겠다. 뭐 일반 추상적이라 답변하기 곤란하다. 그럼 저희들이 뭐 어떤 걸 가지고 후보자가 어떤 소신을 가지고 있는지, 적어도 저희는 헌법 재판에 관해서는 헌법 재판도 재판이고 사법 기능의 일부이긴 하지만 적어도 이 헌법적 가치에 대해서는 법원의 판사와는 조금 다른 소신과 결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정치적인 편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근데 저희들이 그런 헌법적 가치관, 그다음에 헌법적 법률적 소양, 뭐 지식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후보자가 어느 정도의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점검하기 위해서 오늘 인사청문회를 하고 국민들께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뭐 저는 여당 야당 의원님들의 질문에 대한 답변의 차이가 뭐 그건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든 야든 적어도 일반 추상적인 그리고 헌법 이론의 뭐 원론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답변이 아님을 전제로 말씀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위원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강연은 아니더라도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해주실 것을 위원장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을 잘 들었고요. 정심장심 같습니다. 정청래의 마음이나 장동혁의 마음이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의사진행 발언 내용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후보자님, 제가 헌법 제65조 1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찾아놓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금. 탄핵 규정인데 헌법에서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행정각부의 장, 헌법재판소 재판관, 법관, 중앙선관위원, 감사원장, 감사위원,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타 법률에 정한 것에 의해서 검사 탄핵도 되는 거죠.
네.
자, 지금 장동혁 의원님이나 김용민 의원의 주장을 제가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답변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 이런 절차가 잘못됐으면 그 자체가 불법 아닙니까? 무효 아닙니까? 근데 그 절차에 의해서 탄핵이든 뭐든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 기각이든 인용이든 간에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을 할 거 아닙니까?
네.
그 전까지는 합법한 거냐 불법한 거냐 이걸 묻는 거예요. 절차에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면 네, 헌법 65조 1항의 규정에 의해서 탄핵 절차를 국회에서 의결하고 밟는 것은 합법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네.
그런 겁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답변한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거냐.
질문의 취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재명 대표가 유죄입니까 무죄입니까 이렇게 묻지도 않겠지만 그러면 그건 답변하기 곤란하죠. 그건 답변하기 적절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데 예를 들면 검사든 누구든 국회에서 탄핵 절차를 했잖아요. 그것이 헌법과 국회법에서 정한 절차대로 진행했다면 합법입니다. 다만 기각인지 인용인지는 제가 답변드리기 곤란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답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절차에 대해서 합법이냐 불법이냐를 묻는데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절차를 국회법에 의해서 합법적으로 밟은 것은 국민의힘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것은 정당하고 합법적인 거예요. 인용되고 안 된 거는 헌법재판소에서 판결하는 거지만 그래서 어떻게 판결할 거냐 이걸 묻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됐죠?
네.
네. 네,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답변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 법리에 대해서 어떤 소신을 갖고 있는지를 묻는 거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